2025년 9월 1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인데 6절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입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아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편지를 합니다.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의 수도입니다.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때 세워진 교회로 사도행전 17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유대인의 회당에서 성경을 강론할 때 4절을 보면 사무엘상 17장 4절을 보면 경건한 헬라인과 귀부인들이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릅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유대인들이 있었는데 유대인들이 바울의, 즉 이 복음의 이야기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시기하여 소동을 일으키는데 그 바람에 바울은 데살로니가를 떠날 수밖에 없었고 베레아로 갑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베레아까지 따라와서 소동을 벌여 결국엔 아덴으로 옮기게 됩니다. 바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들이 염려가 됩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고 자신은 고린도로 갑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3장에 보면 디모데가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래서 바울은 기쁨으로 이 격려의 서신을 써서 보냅니다. 이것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기본적인 바탕이 됩니다. 즉 바울이 성경을 강론할 때 믿음이 생겼는데 그 믿음이 약해졌는지를 염려하게 되고, 그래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내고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는 그들의 믿음과 사랑이 변치 않았다는 답을 줍니다. 바울은 기뻐서 편지를 씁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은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왜 이렇게 사랑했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17장의 말씀을 근거로 새 안식이라는 표현을 확인하게 됩니다. 안식일을 세 번 지켰다라는 말씀입니다. 안식일이 일주일에 한 번이므로 3주 동안 복음을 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짧은 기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마음은 매우 깊고 강렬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복음 사역으로 인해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교회가 환난을 받았지만 성령의 기쁨으로 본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의 내용은 무엇이겠는가? 여지없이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구원과 멸망, 천국과 지옥의 두 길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구원을 받았고 성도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환난을 받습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의 3절에 보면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소망의 인내가 있습니다. 참 궁금합니다. 왜 복음을 살아내는 자에게는 환난이 있는가? 왜 그냥 평안하면 안 되는가? 이 세상이 우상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상은 버리려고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우상을 버리려고 하면 세상에 속한 많은 사람들과 다른 사람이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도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나만 섬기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 사단이 사람을 통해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부흥이 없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부흥기가 꺾이고 이제는 침체기라는 표현을 합니다. 어느 선배 목사님들은 이 말에 후배들에게 미안하다라는 고백을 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통계를 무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 세상은 이전보다 더 많이 타락하였고 분명 세상을 이기기에는 교회가 본질을 잃어버린 것도 잊어버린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복음의 단순함, 이 단순함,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을 잊지 않고 소망의 인내를 가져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은 쉬웠겠습니까? 바울이 대단해서 이 복음이 데살로니가에 전해집니까? 바울만 했으면 이 복음은 전해지고 다른 사람이 이 복음을 전하면 복음은 전해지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이 한 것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바울은 성경을 강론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들의 우선순위에 신앙이 생기는 겁니다. 누가 시켜서도 아니고 자발적인 참여입니다. 바울도 누가 시켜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그저 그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역사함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갔습니다. 바울의 편지를 보면 어떻게 이 복음이 진행됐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2절에 보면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지금 바울이 축복의 인사를 한 다음에 최우선적으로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라고 고백합니다. 먼저 하는 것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무엇에 대한 감사인가? 3절에 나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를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을 보고 감사합니까? 바울이 지금 사람에게 당신에게 감사합니다 라는 보고를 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에게 믿음, 소망, 사랑이 있다는 그 보고를 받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들은 살아가면서 많은 환난을 당합니다. 6절에 보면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 하나님을 믿음으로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환난으로 도망 나오기도 했습니다. 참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기뻐하며 평안해합니다. 더 이상 허무한 우상을 섬기지 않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을 들었지만 도대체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것이 무엇인지 참 쉽지 않습니다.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도대체 어떻게 살라고 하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본을 지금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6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바울, 실루아노, 디모데, 그리고 주를 본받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복음으로 주를 본받고 윤리로는 바울을 본받았다라는 말씀이 됩니다. 이 본을 받아 데살로니가 교회는 교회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좋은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보입니다. 본을 이어받아 다른 교회에게 본이 되었습니다. 바울의 상황과 데살로니가의 상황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듣고 그대로 살아내는 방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본이 되는 바울의 자세를 받아 환난 가운데 교회가 살아내는 것에 있습니다. 복음을 듣고 살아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살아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나타나는 모습은 다를 겁니다. 그 중심은 복음으로 갔지만 그 나타나는 모습이 지혜로 또한 윤리로 후손들에게 물려질 겁니다.
저는 이런 말씀을 바탕으로 지금 또 우리의 삶을 변화하는, 그리고 후손들에게 물려주는 그 윤리와 진리 되시는 그 복음이 가능하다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부흥은 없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단의 속삭임이라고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복음 때문에 환난을 당합니까? 그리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복음을 살아낼 때 그것이 후손들에게 윤리로 흘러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살아내시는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면 우리는 실패밖에 없는 것 같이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더 이상 이 부흥은 이 세상에 없을 것 같은 그러한 암담한 생각이 우리의 마음에 뿌리 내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복음만이 진리이고 이 복음을 살아내는 그 마음의 중심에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겉으로 보일 때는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낼지는 알지 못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그 복음은 같은 거라는 사실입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지혜로 또한 윤리로 후손들에게 이 복음을 물려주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시며 교통하시는 은혜가 오늘 또 그저 복음을 듣고 그저 복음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살아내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한 분 한 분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